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K three 차량입니다. 일반 K three가 아니라 지티입니다. 신형 차량이어서 기아 엠블럼도 이번에 바뀐 거로 얼핏 보면은 무슨 차인지 잘 모르는 도 있어요. 엠블럼 이번에 이쁘게 잘 바뀌었고요. 순정 자체가 듀얼 배기입니다. 이번에 가변 배기 세팅하면서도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요렇게 블랙에 백파이로 딱 맞춰서 세팅했습니다. 중간부터 엔드까지 세팅을 했어요. 그리고 차주분이 조용해야 될 때가 필요하다고 해서 가변 배기로 세팅했습니다. 굳이 조용할 필요가 없으면은 가변 배기 세팅을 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 보이는 요 가변 리모컨까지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가변을 끄고 밟아보겠습니다. 밟아줘. 어, 스톱! 가변을 껐을 때는 소리가 살짝 납니다. 완전히 순정 소리는 아니고요. 조용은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변을 키는 순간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밟아줘! 스톱! 오, 배기 소리에 팝콘까지 그냥 아주 엄청납니다. 가까이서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밟아줘! 스톱! 오, 이 배기 소리에 팝콘 막 가래 끓는 소리가 지금 엄청납니다. 나가서 가변 열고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K three GT 차량입니다. 어, 해치백 스타일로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네요. 이번에 신형으로 나오면서 라이트도 신형으로 바뀌었고, 오, 굉장히 이미지가 달라졌습니다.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변 열고 지금 달리겠습니다. 출발! 와, 나가면서 변속대 생기는 팝콘이 벨로스터 N 거의 그 급입니다. 와,
제 앞에서 변속이 한번 됐을 때 팝콘이 한번 빵 튀었고, 요 앞에 가서도 또 튀었고, 저 앞에서 또 튀었고.
변속대 생기는 팝콘 정말 대박입니다. 이상 K three GT 중간부터 엔드까지 풀 가변배기 세팅에 리모컨, 요 리모컨 요거 요거 요거까지, 리모컨은 진공 펌프까지 세팅을 합니다. 이상 K three GT 작업 영상 마칩니다.